너무 반갑더라.
비밀로 하고 간다 그래서 전화 안 드렸어요.
전화 안 해, 하지 말아 그래.
<laughs>
<laughs>
터, 터미널에 나올까 봐 <laughs> 지들이 타고 나오고.
택시 오거나 나오라.
그렇지, 내가 가만히 간디.
그죠?
근데 그 다 컸지, 속의 머리가. 내가 먼저 너희 집에 갔었는데 딱 밖에 나오니까 현관문을 나와서 인사를 한 걸 보고 나는 너희들이 잘한 거 아니라 너희들이 교육을 참 잘 시켰다. 예, 모든 건 부모를 보고 따라가지 않느냐. 이게 우리는 그 너희들한테 해준 것도 없고 그냥 그래도 너희들이 노력해서 그만 하는 것이 나는 마음이 놓이고, 또 너희들은 또 부모가 해준 것 없지만 손 안 벌리니까 그걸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아니?
맞아요. 네.
네가 또 의지라고 되면 거냐, 너희도 딱하지. 근데 그러려고 나도 노력을 하고 있어. 이제 그냥 서로 마음이 맞아야 되니까 아무리 많이 줘도 적다고 하면 적은 거이고 적게 줘도 많다고 하면 많은 거니까 서로 어?
네.
부모로서의 노력을 못하고 부모로서의 할 말씀 자기한테 못해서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은 또 너희들이 또 그런 걸 조금 더 보이는 게 없이 그냥 항상 잘하고 있어 너무 <clears throat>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항상 조심하고 건강히.
네.
그리고 또 우리 민강이는 또 탤런트 같이 머리를 요리 보니까 더 예쁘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죠? 이마가 좀 나와야 더 예뻐요.
예, 그래서 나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머리 묶고 다녀야 돼.
절대 안
특별히 또 뭐냐, 그 최민수 같이 생겼어. 요리 보면은. 그래서 물 올리라고 이렇게 꼭 요리를 덮고 다녀.
도토리 도토리.
은강이는 어찌 그렇게 또 아빠를 닮았고 또 지금 형한테 시킨 대로 잘하고 어긋나지 않고
아빠를 닮아.
말 잘 들어서 너무 예쁘고.
우리 둘이를 보면 진짜 재밌어. 얼마나 재밌어. 요도 둘이 저리도 둘이. 이제 재욱이가 제일로 짐이 많이 간다.
야, 은강이 감사합니다. 호떡을 사 먹든지
<laughs> 쬐게 생겼어 할미가.
아이스크림을 사 먹든지 정성이니까
감사합니다.
음.
얼마나 내가 못다 이거.
며느리도 쬐게 겼어.
그냥 애를 썼는데 이
번였어. <laughs>
감사합니다.
괜히 했으니까 됐어.
그냥 조금씩 였을 때 많이 주면 좋다냐. 서로 정이지.
그죠?
아, 이렇게. 아들네들은 주도 안 하고.
음, 준, 준 사람들이 그런 말하면 내가 이제 준 사람이 많이 주면 좋다냐 그러면 내가 이제 많이 주면 좋냐고 그래야지.
아이고.
<laughs>
우리는 걱정하지 마. 이제 우리는 나름대로 그냥
없어?
구리업에 탁구 치러 다니는데 재밌게 다니고 있으니까 이제 언제까지 다닐지는 몰라도 한 삼십, 삼십 몇 명이가 돼. 근데 거의가 다 전부 차가 여기 다 있어. <clears throat> 전부 차가 여기 번득번득 뭐 몇천만짜리 타고 온 사람도 있고 뭐 그러는데 오토바이 나한테 딱 갖다 대놓거든. 질색은 다 오토바이 타고 온다고 나보고 버스 타고 오라고. 그리고 토지가 열두 명이가 돼. 전부 차가 있어. 서로 실어다 주려고 그래. 간장이 둘이가 있어. 목사가 있고 둘 있는데 막 전화가 와. 내가, 내가 전화를 하지 마라 그래. 왜 하지 말라냐면 혹시 비가 오거나 못 갈 때 되면 내가 전화하면 그때 실어다 주라고. 서로 실어다 주려고 그냥 차를 마당에 대놓고 와서 그냥 전화가 끝밖에 전화가 차가 마당에 있고. 내가, 내가 댕기면서 너가 뭐가 여기 있으니까 내가 그런 소리 하면 거짓말을 하지만은 그, 그 가서 그렇게 미움증 안 받고 저 뒤에 안 앉았어. 근데 내가 말한 자리 세우면은 너 내 말을 묵어주고 시골에 요 뭐냐 요 오미동 살고 있다고 해서 구립에서 내가 말로 하든지 배운 건 없지만은 뭘로 해도 내가 그 가서 미친 거 없고 또 내가 하는 게 옳고 그러니까 회장들끼리 뭐 저 총무 얘기하다가도 나한테 다 물어보라고 또 전화가 와. 이제 <clears throat> 내가 회장을 하려면 오늘 토수가 있어. 회장을 하래. 근데 왜 못하냐. 회장은 돈 안 쓰면 욕으로도 먹어. 가끔 밥도 사야 되고 돈 백만 원 팍 내놓고 그래야 돼. 근데 내가 그래서 회장을 안 해. 하고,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 아, 아들들이 다 대, 주라고 딱 대주지 그런 거는
하면. 아니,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 하면 하고
이
하면 하세요.
싶은데 하면 뭐든 안 되면 이유가 뭐냐.
아버지는
내 성격이 있어.
아버지는 안 돼.
그냥 그러거니 해야 된디.
아.
그냥 사정없어 그냥.
누가 조금 잘못하면 기아이 그러서 뭐라 하는 거 안 돼.
거기서도 지금도 딱 내가 찍으면 한번 뭐라 하면 나보고 그 사람들이 성격을 나보고 뭐라고 하냐면 최양수는 대쪽 그래.
아버지는 안 돼.
성격이 무섭다고. 올바르게 내가 하니까 옳은 말을 하니까
음, 엄마한테만 그랬구만. <laughs> 아버지 다 필요 없고 올해는 이제 엄마랑 좀 이제 그만 좀 싸우고 아버지.
안 싸워. 안 싸우는데 너무 나 건드리면 싸운다.
아이고 다행히 어저께까지 싸웠으니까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싸우지 말고요 아버지.
근데 안 싸우면 이제 늙으면 힘들어서 싸워도 못해.
<clears throat> 아니 엄마가 밥 안 차려줘 보지라고.
그것도 아니고 밥 안 차려줘?
<laughs>
내가,
혼자서 밥 먹으시오 그냥 아들하고 어찌시라고.
내가 늙은 없으면 냉장고에 반찬 아무 소용없어. 냉게 싫어.
<laughs> 아이 그런 게.
아랫배는 물에다 말고 된장에다 먹었어.
그럼 잘하셔야죠, 더.
이게 뭐 없어서 살긴 살아 내가. 살긴 <laughs> 있어야지.
아이고, 한 일주일은 사실 거예요.
근데 잘해야지.
그래요.
잘해야지. 아랫게 그저께 택, 저, 탁구 치다가 앉아서 쭉 이렇게 앉았는데 텔레비를 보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팔십여 년 할머니가 이렇게 개가 이렇게 이게 당황 방송 피리가 할, 할아버지 아, 저렇게 할머니가 저렇게 귀에서 저렇게 다니면서 무엇에 꼼짝 끼고 다닌디 할아버지 좀 거들어주고 아들 좀 시키지 와서 그러지 않게 뭐 할머 할아버지가 뭐라냐면은 저래도 열 차석보다 나사 그래. 열 차석보다 낫더만. 그 말이 맞아. 이제 그저께 태국 탁구장에서 이제 그 우리 탁구 치는 사람이 육십 대 젊은 사람이 오늘 탁구 치고 왔는데 아침 그 내일 감게 어저께 쳤는데 오늘 내일 오늘 가니까는 죽어버렸다고 그래. 새벽에 운동 갔다 와서 죽어버렸다고. 그 얘기가 나와갖고 누구 말 안 가서 이제 나왔다 그냥 가는데 뺑 왜 앉아서 그런 거라 모두 아무리 밉고 원수같이 살아도 그래도 부부같이 자석에다 될 거냐. 근데 젊은 사람이 아직 남이 뭐야 혼자 저렇게 불쌍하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근데 그 자리가 누가 있었냐면 간전 흰머리가 있었어. 그 사람이 간전 흰머리한 사람이 머리가 희한디 서울서 내려와서 간전 가서 한디 말이 그래. 그 사람 말이 서울에 가족이 있고 여기 뭐 산다고 한디 마누라가 없는 것 같아. 그 마누라의 얘기를 둘이 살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영감이 그냥 얼굴이 싹 죽어버리더만. 근데 그 사람이 있는데 그 말 안 했으면 난 참 좋겠어. 그러니까 사람이 얘기를 해도 옆에 사람을 보고 얘기를 해야지.
나도 안 했어.
혼자 사는 사람 앞에 가서 아니 할머니 죽어, 죽어 없는데 혼자 산디 아 둘이 같이 살아야 되는데 혼자 산 거니 산 거냐고 우리 분께.
뭐라고?
이게 옆에 주위를 보고 얘기를 항시 해야 돼. 별로 신복에 벌면 안 돼. 이제 그 사람이 혼자 산 사람이 하, 고개를 숙이더니 이렇게 보고 내가 그 사람을 쳐다보고 저런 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싶은 생각. 이게 열 자석보다 낫지. 집이 들어오면 이 아들이 있으면은 며느리가 있으면 내가 어찌 맘대로 하냐. 여러 가지 어렵고 괴롭고 불편해.
하나
서로 조심해야 돼. 나도 조심해야 되고. 아, 이제 다 끝났다 이제. 여보세요?
밥 먹을까?
응.
수고하셨습니다.
어이, 어찌 살살 샀어?
큰아빠한테 세배 한번 하세요.
애들 다 왔다고 왔, 왔고
이리 와, 우리 넷이, 내 넷이 우리한테 세, 세배해야지.
그래야지 뭐. 당연히 그래야지.
어?
그래, 인숙장도 해라.
이리 와.
그렇게 걱정하지 마.
셋이, 넷이 해야지. 여보 이리 와.
우리는 나이가 이제 팔십이 넘었잖아.
받아야지.
세배해라 그냥.
그래도 이 정도면 건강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살아.
응.